옛날 조선시대 어느 마을에 손또리라는 머슴이 있었습니다. 손또리는 힘이 장사인데다 의협심이 많아 동네 사람들 모두가 그를 좋아했지요. 그러나 손또리는 한 가지 걱정거리가 있었습니다. 그건 바로 서른이 되도록 같이 살 여인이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손또리는 생긴 게 너무나 험상궂은 터라 여인네들은 그의 얼굴만 봐도 달아날 지경이었으니까요. 그래서 손또리는 시린 옆구리를 부여잡고 하루하루 한숨만 내쉬고 있었답니다. 하루는 손또리가 저 넓은 감자밭을 혼자서 다 메고 있을 때였습니다. 동구밭에서 웬 선비가 손또리를 부르는 것이었죠.
어이, 거기 자네 혹시 김부자댁이 어딘 줄 아나?
김부자 댁이라면 제가 잘합니다요. 마침 제가 모시는 분이 김부자님이십니다요.
올거니 잘 되었군. 내가 급한 일이 있으니 자네가 날 좀 안내하게.
알겠습니다요. 얼른 안내하겠습니다요.
그런데 이 선비가 그야말로 천하제일의 미남이었습니다. 어찌나 곱상하게 생겼는지 언뜻 보면 꼭 여인으로 보일 지경이었지요. 해서 손또리는 속으로 한숨을 내쉬었답니다.
허참, 내가 이 선비님처럼 잘생겼으면 지금처럼 밤이 외롭지는 않을 텐데.
그렇게 손또리와 선비가 마을 골목길을 지나는데 아니 이게 무슨 일이랍니까? 지나가던 여인들이 전부 멈춰서서 이 선비님만 바라보는 게 아니겠습니까?
저 선비님은 어쩜 저리 멋있으실까? 꼭 한 마리 학처럼 우아하시구나.
그러게, 옆에 손돌이가 있으니 더 비교가 된다. 그치?
손또리는 험상궂은 것이 떡대만 커서 꼭 곰 같잖아. 학이랑 곰이 함께 걷는 것 같다.
여인들이 제잘거리는 소리에 손또리는 또 한 번 한숨을 내쉬었지요.
허참, 남의 일이라고 떠들고 싶은 대로 떠드는구먼. 누가 못생기고 싶어서 못생겼나? 어이구, 나도 선비님처럼 멋들어진 미남이었다면 소원이 없을 텐데.
그런데 옆에 선비가 손또리가 하는 말을 그만 듣고 말았지요. 선비는 손또리의 말에 화를 내기는커녕 빙그레 웃는 것이었습니다.
하하하, 남자가 얼굴이 대수인가? 미인은 자고로 듬직한 사내를 좋아하는 법이라네. 그러니 자네도 너무 낙심할 필요가 없네.
어이구, 송구스럽습니다요. 그런데 제가 얼굴이 험상궂은 탓에 좋아해주는 여인이 하나도 없는 신세입니다요. 해서 선비님이 부럽기만 합니다요.
원, 나는 자네가 더 부러운걸. 자네처럼 기골이 장대하고 힘이 세봤으면 소원이 없겠네.
그 말을 들은 손또리는 선비가 참으로 고마웠답니다.
그러면서 속으로 얼굴만 잘 생기신 게 아니라 마음도 참으로 넓은 분이로구나 하는 생각이 드는 것이었죠. 말이야 바른 말이지 성질 사나운 양반이었다면 버릇이 없다며 손또리에게 불호령을 떨어뜨렸을 수도 있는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선비는 오히려 손또리의 마음을 헤아려 위로를 해준 것이었죠. 해서 손또리는 속으로 생각했답니다.
이야, 나하고는 역시 그릇이 다른 분이로구나. 고맙기도 하지. 이분이 언젠가 날 찾으면 꼭 크게 한번 도와드려야겠다.
그날 이후로 선비는 김부자 댁의 식객이 되었습니다. 김부자는 선비를 박대하지 않고 정중하게 대하는 것이었죠. 어째 자기 상전처럼 선비를 극진히 모시는 것이었습니다. 해서 가솔들 사이에서 선비의 정체에 대해 왈가왈부하는 말이 많았지만 손또리는 입을 꾹 다물고 끼어들지 않았답니다. 그렇게 며칠이 지나 아주 무더운 여름날이었습니다. 일찌감치 밭일을 마친 손또리는 산속 계곡으로 더위를 식히러 갔었지요.
어이구, 살 것 같다. 아주 뼛속까지 시원하구나.
웃도리를 턱 벗어 제끼고 찬 계곡물을 푸샤푸샤 끼얹고 있을 때였습니다. 아니 이게 뭔 일이랍니까? 지난번에 그 미남 선비님이 웬 복면 쓴 괴한들에게 둘러싸여 있는 것이었지요.
흥, 여기까지 잘도 쫓아왔구나. 그래, 내 목에 걸린 상금이 얼마나 되더냐?
황금 100냥이다. 그러니 쓸데없는 반항 집어치우고 순순히 목숨을 내놓아라.
좋다. 내 목숨도 여기까지인 듯하니 마지막으로 후하게 베풀고 가야겠다.
괴한들은 보기만 해도 무시무시한 무기를 휘두르며 금방이라도 선비님을 해칠 기세였지요. 허나 선비님은 다 체념한 듯 조용히 눈을 감는 것이었습니다. 그걸 보니 손또리 눈에서 불이 번쩍했지요.
이놈들 어째서 마음씨 좋은 선비님을 해치려 드느냐? 썩 꺼지거라.
넌 또 무슨 시커먼 산적 같은 놈이냐? 끼어들지 말고 갈 길 가라.
뭐라고? 나보고 산적이라고? 안 되겠다. 니들은 오늘 아주 혼구멍이 나봐야 정신을 차리겠구나.
손또리는 물에 젖은 바지만 걸친 채 그대로 괴한들에게 덤벼들었습니다. 괴한들이 칼, 창, 도끼를 휘둘렀지만 손또리는 그야말로 천하장사였지요. 길가에 바위덩이를 공깃돌처럼 뽑아서 던지니 제 아무리 날랜 무사라도 당할 재간이 있겠습니까? 괴한들은 손또리가 던진 돌덩이를 한 방씩 맞고 저만치 날아가 버렸지요.
안 되겠다. 둘러싸라. 포위해서 해치워라.
허, 가까이 오면 뭐 방법이 있을 줄 알았느냐? 오냐, 어디 한번 사이좋게 날아가 봐라.
손또리가 주먹을 뻗으니 괴한들은 어이쿠야 비명을 지르며 대굴대굴 굴러다녔습니다. 무기가 있으면 뭐합니까? 손또리 주먹 하나를 당해내지 못하는데.
그렇게 손또리가 힘을 몇 번 더 쓰자 견디다 못한 괴한들은 걸음아 날 살려라 달아나 버렸지요. 이제 계곡에는 벙쪄 있는 선비와 시근덕거리며 숨을 가라앉히는 손또리뿐이었답니다.
고맙긴 한데 자네 윗도리 좀 걸치면 안 되겠나? 남사시러워서 쳐다볼 수가 없구만.
선비는 얼굴을 돌린 채 황급히 손사래를 쳤지요. 그러고 보니 손또리는 바지만 입은 채 그 장대한 팔뚝이며 울룩불룩한 복근을 그대로 드러내고 있었습니다. 거기다 괴한들 칼에 스치는 통의 바지도 아주 넉마꼴이었죠. 입은 것만도 못한 꼴이라 통나무 같은 물건까지 그대로 다 보이는 게 아니겠습니까?
어이구, 죄송합니다요. 쇳내가 예의를 잘 몰라 선비님께 결례를 범했습니다요.
아니네. 내가 그냥 부끄러워서 그러니 신경 쓰지 말게.
헤헤, 그럼 일단 이 차림새로 있겠습니다요.
으아, 더 다가오지는 말게. 내가 너무 놀랄 것 같네.
선비는 묘할 정도로 부끄러워하는 것이었죠. 아주 얼굴이 새빨개져서는 손또리의 장대한 몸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있었습니다. 손또리는 좀 이상하다고 느꼈지만 선비들은 원래 다 그런가 보다 하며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답니다.
자네 같은 장사는 처음 보는군. 나는 옥선이라고 하네.
저는 손돌이라고 합니다요, 선비님.
손돌이 아주 고맙네. 하마터면 횡액을 당할 뻔했는데 자네의 괴력 덕분에 목숨을 건진 것 같네.
선비는 큰 은혜를 입었다며 손또리를 데리고 인근 주막으로 갔지요. 그리고는 은혜를 갚겠다면서 아주 거창하게 술과 안주를 사는 것이었습니다. 갈비찜에 고기 산적에 도토리묵까지. 평소에 없어서 못 먹던 안주가 푸짐하게 나오니 손또리는 입이 벌어졌답니다.
손돌이, 내 술 한 잔 받게.
헤헤, 그럼 잘 먹겠습니다요.
두 사람은 오래 사귄 친구처럼 연신잔을 부딪혔습니다.
저는 선비님처럼 아량이 넓은 양반님은 처음 봤습니다.
그런가? 난 자네처럼 훌륭한 사내 대장부는 본 적이 없네.
둘은 기분 좋게 웃었지요. 그런데 선비가 갑자기 비수를 한 자루 꺼내는 게 아니겠습니까?
이럴 게 아니라 우리 의형제를 맺는 게 어떠한가?
어이구, 영광입니다요. 제가 동생하지요, 형님.
그래, 아우님, 우리 둘이 있을 땐 양반이건 머슴이건 의형제라네.
그렇게 두 사람은 피를 나눈 의형제가 되었답니다. 거나하게 술을 마시는데 아니 이게 또 뭔 일이랍니까?
갑자기 주변이 조용해진 것이 아니겠습니까? 손또리가 주변을 둘러보니 아 글쎄 주막의 모든 여인네들의 시선이 이쪽을 향한 것이었죠. 옥선 선비는 그야말로 시선강탈 그 자체였습니다. 여자 손님들부터 주모의 계집종까지 일은 안 하고 선비의 곱상한 얼굴만 보는 것이었답니다.
에휴, 단 하루라도 좋으니 저도 선비님처럼 절세미남이면 좋겠습니다.
응? 또 그 소리인가? 사내란 자고로 자네처럼 호걸이어야 하네. 잘 생겨봤자 얼굴값 못한다는 소리나 듣고 산다네.
그래도 말입니다요. 저처럼 평생 여인의 손도 못 잡고 죽는 것보다는 잘생긴 게 무조건 좋습니다요.
허참, 그렇게도 외로운가?
그러자 손돌은 속마음을 털어놓았지요. 단 한 번이라도 좋으니 여인을 품어보고 싶은 마음뿐이라는 것이었습니다. 손돌을 골똘히 쳐다보던 선비는 무릎을 탁 쳤습니다.
알겠네. 아우의 평생 소원이라는데 내가 그거 하나 못 들어주겠나? 걱정 말고 나만 믿게.
아니 선비님, 무슨 뾰족한 수가 있습니까요?
그러자 선비는 자기에게 아주 홀딱 넘어간 마님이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밤 바로 이 마님과 물레방앗간에서 만나기로 했다는 것이었습니다.
아주 못된 대감에게 팔려가듯 시집간 분이라네. 그러니 나 대신 손또리 자네가 마님을 달래주러 가면 안 되겠나?
네, 제가 말입니까요?
손또리는 정말이지 눈이 번쩍 뜨이는 것 같았습니다.
헌데 제가 가면 혹여 마님이 실망하지는 않을까요?
실망은 무슨, 자네만한 사내가 조선팔도 어디에 있다고?
하지만 제가 좀 못생겨서 말입니다요.
내가 일전에 말하지 않았나? 여인은 자고로 듬직한 사내를 좋아한다고. 그러니 염려 턱 놓고 마님을 만나러 가게나.
사내라면 굴러 들어온 복을 차서는 안 되겠지요. 이윽고 달이 뜨자 마음을 단단히 먹은 손또리는 물레방앗간으로 향했답니다.
어흠, 실례하겠습니다요.
방앗간 안은 칠흑같이 어두웠습니다. 방 한가운데 호롱불 하나만이 놓여 있어서 간신히 안을 분간할 수 있었답니다.
어서 들어오시게. 기다리고 있었다네.
마님은 그야말로 천하절색이었습니다. 목소리는 또 얼마나 나긋나긋한지 은쟁반에 옥구슬이 굴러가도 이런 소리가 안 날 것 같았지요. 그리하여 너무나도 아름다운 마님의 모습에 마치 꿈을 꾸는 것 같았지요. 손또리는 더 참지 못하고 마님의 손을 덥석 잡았답니다. 그런데 불현듯 머릿속에 이러면 안 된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마님, 송구합니다요. 저는 사실 마님께서 기다리시던 옥선 선비님이 아닙니다요.
대장부가 거짓말을 할 수는 없었으니까요. 아쉽지만 이런 미인을 가까이에서 봤다는 사실로 만족하기로 했지요.
아니 그런데 이게 무슨 일이랍니까? 마님은 손또리의 고백에도 호호호 웃음을 터뜨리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손또리 자네. 솔직한 것이 참으로 장부답구나. 그러니 어디 대장부가 얼마나 듬직한지 내게 좀 보여주도록 하거라.
그러더니 그 나긋나긋한 팔로 손또리를 끌어안는 것이었죠. 덕택의 알싸하고도 향긋한 냄새가 손또리 코에 확 끼쳤답니다. 그야말로 정신이 나갈 지경이었지요.
나도 밤이 외롭기 그지없다네. 자네가 날 좀 위로해주면 좋겠구나.
손또리는 머릿속 인내심이 딱 끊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그야말로 야수가 된 손또리는 마님의 부탁을 온 힘을 다해 들어주었지요. 손또리가 그 쇳덩이를 앞뒤로 움직이니 마님 입에서 꾀꼬리 같은 울음이 흘러나왔답니다. 천하절색의 마님은 손또리를 붙잡고 밤새도록 위로를 받았지요. 어찌나 마님이 좋아했는지 물레방앗간이 떠나갈 지경이었답니다. 그렇게 손또리와 마님은 밤새도록 함께 황홀경을 맛보았답니다.
손또라, 너무나도 좋았다. 다음에도 또 만날 수 있겠느냐?
말씀만 하십시오. 마님 말씀이라면 물속이든 불속이든 찾아가겠습니다요.
마님은 손또리의 대답이 너무나 마음에 들었는지 또다시 품에 안이는 것이었습니다. 손또리는 또다시 차오른 힘을 남김없이 마님께 보여드렸습니다. 이윽고 먼동이 틀 무렵 깜박잠이 들었던 손또리는 그제야 눈을 떴지요. 마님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져 있었습니다.
이야, 기막히고도 아찔한 하룻밤이로구나. 꿈인지 생시인지 아직도 분간이 안 되는구나.
물레방앗간 바깥에는 옥선 선비가 기다리고 있었답니다.
아이고 선비님, 참으로 고맙습니다요. 선비님 덕분에 너무나도 좋았습니다요. 정말이지 이제 죽어도 좋을 정도로 좋았습니다요.
정말인가? 손또리 자네 정말로 그리도 좋았는가?
어째 선비가 손또리보다도 더 기뻐하는 것이었죠. 그러면서 선비는 다음에도 꼭 마님을 불러주겠다며 손또리에게 단단히 약조를 했답니다. 며칠 후 선비는 마님을 또 보고 싶지 않나며 손또리에게 물었지요. 그러면서 마님을 보기 전에 자기랑 일 하나를 좀 해주어 달라는 것이었습니다. 이제나 저제나 선비의 말만 기다리던 손또리는 뛸 듯이 기뻤답니다.
그 말씀만 기다렸습니다요. 자, 선비님께서는 제게 하명만 하시오.
패기만만해서 좋구먼. 역시 자넬 믿길 잘한 것 같네.
그러면서 선비는 손또리의 어깨를 팡팡 두들겼지요. 어라, 그런데 손길이 어딘가 익숙한 것 같기도 했습니다. 손또리가 기억을 해내려고 하는데 선비가 입을 열었습니다.
그 마님이 사실 아주 나쁜 놈들에게 원한을 샀다네. 해서 지금 어디에 좀 붙잡혀 있는데 구해줄 수 없겠나?
아니, 뭐라고요? 마님이 붙잡힌 곳이 대체 어딥니까?
아, 그게 오늘 밤 내가 정가를 보내어 알릴 테니 받자마자 와주면 된다네.
지금 가르쳐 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그건 좀 곤란하네.
아직은 잡히기 전인걸 이라며 선비가 궁시렁댔지만 손또리는 듣지 못했지요. 해서 그날 밤 손또리는 준비를 단단히 하고 선비가 정가를 보내주기만을 기다렸답니다. 자정이 지나자 갑자기 바깥에서 부엉이 소리가 들리는 것이었죠. 너무나도 뜬금없는 새소리에 손또리가 살짝 고개를 내밀자 화살이 팍 날아오는 게 아니겠습니까?
으아, 이게 뭐다냐? 아니, 웬 편지가 화살에 매달려 있잖아.
편지에는 마님이 욕심 많기로 소문난 최대감댁의 광속에 붙잡혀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최대감은 왈패들을 잔뜩 부리는 악당으로 이 주변에서는 아주 유명한 대감이었죠. 심지어 관아에도 뇌물을 잔뜩 먹여서 최대감이 하는 일이라면 아무도 못 건드릴 정도였답니다.
최대감, 이 악당이 마님을.
그래봤자 피가 거꾸로 솟은 손또리에겐 별 문제가 되지 않았답니다. 손또리는 마을 잔치 때나 쓰는 커다란 떡매를 울러매고 그대로 최대감 댁에 달려갔지요. 그리고는 떡매를 휘둘러서 그대로 대문을 박살내버리는 게 아니겠습니까?
아니, 웬 놈이냐? 어떤 놈이 대문을 부수는 게야? 여봐라, 당장 저놈을 잡아다 숨통을 끊어버려라.
기겁한 최대감이 호령하니 무사들이 몰려왔지요. 하나같이 날이 시퍼런 칼을 꼬나쥔 게 아주 흉흉해 보였습니다.
누군지는 몰라도 내 놈은 오늘이 제삿날인 줄 알거라. 아주 잡아서 회를 쳐주마.
그런데 이게 뭔 일이랍니까? 정작 손또리는 눈만 꿈벅꿈벅하는 게 아니겠습니까? 그도 그럴 것이 저 무사들이 어딘가 낯이 익었던 것입니다.
응? 우리 어디선가 만나지 않았는가?
헉, 내 놈은 지난번 계곡에서 본 그 괴물 딱지 아니냐.
그 두억시니 같은 놈이 여길 왜 온 거야?
그렇습니다. 선비를 해치려고 했던 자객들이 바로 최대감댁 무사들이었던 것이죠. 무사들은 손또리를 알아보고는 그대로 등을 돌려 사방팔방으로 달아나 버렸답니다. 행여 손또리가 쫓아올까 뒤도 돌아보지 않았지요.
아니, 어딜 가느냐? 내 돈만 먹고 꽁무니를 빼다니. 에라이, 이 먹튀 같은 것들아.
애가 탄 최대감이 바락바락 소리를 질렀지만 어쩌겠습니까?
하는 수 없이 최대감은 수하의 왈패들을 풀어 손또리를 덮쳤지요.
어이구, 겁나게 걸리적거리는데 한꺼번에 오면 안 되겠느냐?
손또리가 떡매를 휘두를 때마다 왈패들이 두세씩 날아갔습니다. 험상궂은 얼굴에 커다란 떡매를 휘두르는 손또리는 도깨비가 따로 없었지요. 그렇게 빗질하듯 몇 번 휘저으니 남은 사람이라곤 손또리와 최대감뿐이었죠.
난 우리 마님만 구하면 되니께 그 다치기 싫으면 좀 비키소.
그러더니 발길질 한 방으로 창고의 벽을 무너뜨려 버렸지요. 거기엔 이전에 그 아리따운 마님이 꽁꽁 묶인 채 잡혀 있었답니다.
마님, 제가 왔습니다요. 자, 이제 가시죠.
손또리는 마님을 척 울러매고 바람처럼 최대감 댁을 빠져나왔습니다. 뒤에서 최대감이 보쌈이다. 납치다. 하고 소리를 질렀지만 잘 들리지는 않았습니다. 한참을 벗어난 후에야 손또리는 마님을 내려놓았지요.
고맙구나, 손돌아. 덕분에 저 간악한 남자에게서 벗어날 수 있었구나.
고마우시다니 별 말씀을요. 이 손돌이는 마님을 위해서라면 물속이든 불속이든.
아니 그런데 이건 또 무슨 일이랍니까? 손또리가 뭐라고 더 말하려고 하는데 마님의 입술이 입을 막았지요. 손또리도 감격해 마님을 으스러져라 껴안았습니다.
고맙구나. 사내란 자고로 자네처럼 호걸이어야지.
아니 그런데 이게 뭔 일이랍니까? 걷어올려진 마님의 손목에 자기랑 똑같은 상처가 있는 게 아니겠습니까? 이 상처는 지난번 의형제를 맺을 때 생긴 상처였지요.
아니, 어째 마님에게 선비님이랑 똑같은 상처가 있습니다. 마님 혹시...
그 순간 손또리의 머릿속에 지금까지 느꼈던 이상한 점이 확 몰려드는 것이었죠.
그게 속여서 미안하구나.
사실 내가 바로 옥선 선비였다.
아니 이게 무슨 일이랍니까? 옥선 선비가 바로 마님이었던 것입니다.
내 진짜 이름은 옥화란다.
마님의 진짜 이름은 옥화였습니다. 옥화 마님은 그간 있었던 일을 전부 말해주었지요. 사실 마님은 지체 높은 양반집 교수였습니다만 집안이 망하면서 최대감에게 팔리고 말았지요. 헌데 최대감은 마님을 때리고 구박만 했지 제대로 아껴주지 않았답니다. 마님은 가족들을 위해 눈물로 버텼습니다만 그만 자기 집이 바로 최대감 때문에 망했다는 알고 말았습니다. 복수심에 불타는 마님은 증자를 훔쳐 남자로 변장하였지만 그만 자객들에게 붙잡히고 말았던 것입니다.
그런 날 구해준 것이 손돌이 너였다. 그러니 너는 내게 생명의 은인이었던 것이다.
어이구, 그랬었군요. 별것도 아닌 일을 했는데 은인이라니 너무 황송합니다요.
아니다. 난 태어나서 너처럼 듬직한 남자를 본 적이 없다. 그래서 나는 너를 꼭 내 서방으로 만들고 싶었다.
마님은 미안했는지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러더니 손또리의 손을 꼭 잡는 것이었지요.
정말 미안하구나. 여인의 몸으로 함부로 돌아다닐 수 없는 노릇이라 하는 수 없이 갓과 도포를 걸치고 선비 행세를 했던 것이다. 그래도 진짜 사내대장부인 손또리 너 덕분에 여자의 기쁨도 알고 너무나도 행복했다.
지금까지의 일이 모조리 마님의 계획이었던 것입니다. 손돌은 맥이 탁 풀렸지요. 헌데 어쩌겠습니까? 마님의 기구한 사연을 들어보니 그 마음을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았으니까요. 손또리는 말없이 마님을 안아주었습니다.
손또리 자네에게 마지막 부탁이 있구나.
아니, 또 무엇입니까요? 절 난처하게 할 부탁이 또 있다고요?
내가 모은 증자를 조정에 바치면 최대감을 벌할 수 있을 것이야. 난 그 공으로 손또리 널 면천시키려 한다.
그러면서 마님은 손또리를 면천시킨 후 혼례를 치르겠다는 것이었죠.
태어나서 처음으로 갖고 싶은 게 생긴 것이다. 그러니 이 부탁을 부디 거절하지 않으면 좋겠구나.
손돌은 대답 대신 마님을 으스러져라 껴안아 주었답니다. 이후로 손또리는 마님의 공으로 면천되어 둘이 경사스럽게 혼인을 하였지요.
이게 꿈이냐, 생시냐? 내가 선녀처럼 아리따운 색시를 얻다니. 마님, 아니 선비님, 아니 색시야. 나 정말 너무 좋다.
첫날 밤이 되자 너무나도 기쁜 손또리는 아주 제대로 커지고 말았답니다. 마님은 제대로 커진 손또리를 보고 기겁을 하고 말았지요. 어째 지난번에 물레방앗간에서 봤을 때보다 좋기 두 배는 되는 것 같았습니다.
손또라, 정말이지 커도 너무 크구나. 너 정말 사람 맞느냐?
마님은 그만 숨이 넘어갈 뻔 하였답니다. 그리하여 마님은 살살하라고 빌고 또 빌다가 나중에는 엉엉 울었다고 합니다. 그 뒤로 둘은 이웃마을에 집을 얻어 새 살림을 차리게 되었습니다. 가끔씩 마님이 아우야 하면서 손또리를 짓궂게 불렀지만 손돌은 장부답게 크게 웃을 뿐이었습니다. 그렇게 둘은 깨가 쏟아지는 하루하루를 보내며 무척이나 행복하게 살았다고 합니다. 옛말에 천작제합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하늘이 지어준 인연이라는 뜻이지요. 우리도 난관 앞에서 너무 불안해하지 말고 뚝심 있게 나아가야겠습니다. 우리 영상을 시청하신 모든 분들께 행복이 가득하길 기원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이후에도 재미난 이야기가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 다른 영상도 꼭 보러 와주세요.